오늘날 우리가 많이 쓰고 많이 듣는 말 가운데 DNA와 유전자는 우리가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 결정적인 역할을 함에도 너무나 작아 눈으로 직접 볼 수 없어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중요성을 잘 알지 못합니다. 유전학이 발전하면서 DNA와 유전자에 대해서는 많은 부분이 밝혀졌지만 여전히 잘 모르는 부분도 적지 않습니다. 유전자에 대해서는 지금까지 잘 모르고 있던 새로운 사실들이 앞으로 하나하나 밝혀지겠지만, 지금까지 밝혀진 바로는 수많은 DNA들이 모여 만들어지는 유전자들이 가지고 있는 정보가 생명체가 가지고 있는 자신만의 고유한 특성을 자손에게 물려주는 통로가 된다는 사실과 생명체들의 살아있는 동안의 모든 활동에 유전자들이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는 것은 분명합니다. 먼저 유전자를 구성하는 DNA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DNA는 영어의 디옥시리보 핵산을 줄임말로 생명체의 생존에 필요한 유전정보가 들어있는 생체 분자이며, 대부분 세포의 핵 안에 들어있으면서 세포의 기능과 특성을 결정하는데, 사람의 하나의 세포에는 이러한 DNA가 약 30억 쌍, 60억 개가 들어있습니다. DNA의 구조를 보면 당과 인산염, 염기의 세 가지 물질로 구성되어 있는데, DNA들은 당 분자 하나와 인산염 분자 하나가 연결되어 이중 나선 구조의 뼈대를 만들고, 당 분자에 연결된 염기는 다른 염기와 서로 길게 연결되어 있으며, 같은 모양으로 길게 연결된 다른 DNA의 염기 연결과 짝을 이루어 두 가닥으로 꼬여있는 이중 나선 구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DNA들의 구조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한 종류만 존재하는 당 분자나 인산염 분자와 달리 염기에는 아데닌 A, 티민 T, 구아닌 G, 시토신 C의 네 종류가 있으며, 이러한 네 종류의 염기는 문자처럼 배열 순서에 따라 어떤 뜻을 나타낼 수 있는데, 이러한 염기의 배열 순서를 염기 서열이라고 부릅니다. 예를 들어 ATGC라는 염기 서열은 TACG라는 염기 서열과 다른 뜻을 나타냅니다.
우리 몸 세포에 들어있는 30억 쌍의 DNA 가운데 한 사람의 세포들의 염기 서열은 간세포든 피부세포든 뼈세포든 세포의 종류와 관계없이 모두 같으며, 사람들 사이의 DNA의 염기 서열은 99.9%가 같고 개인 간의 염기 서열 차이는 0.1% 정도로 알려져 있는데, 이 미세한 차이가 우리의 고유성에 영향을 미쳐 각자의 능력, 건강, 행동 등 다양한 차이를 가져옵니다. 하나의 세포에 들어있는 30억 쌍, 60억 개의 DNA들이 서로 짝을 이루어 연결될 때 A염기는 T염기와 G염기는 C염기와만 짝을 이루는 특성이 있어 하나의 세포에 들어있는 60억 개의 DNA 가운데 실제로는 30억 쌍의 한쪽인 30억 개의 DNA에만 유전정보를 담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인데, 30억 개의 DNA에는 얼마나 많은 유전정보가 담길 수 있을까요? 컴퓨터에서 0과 1이라는 두 숫자를 이용하여 무궁무진한 정보를 저장하고 처리하듯이 우리 몸 세포는 A, T, G, C라는 네 종류의 염기의 배열을 달리하면 엄청난 양의 유전 정보를 담을 수 있습니다. 하나의 세포에 들어있는 DNA의 반인 30억 개를 A, A, T, G, C, T, T, A처럼 문자로 인쇄하면 A4 용지 한 장에 1500자를 인쇄할 때 인쇄된 A4 용지의 높이가 200m나 될 정도로 어마어마한 양이 됩니다. 이제 DNA와 유전자의 관계를 통해서 유전정보가 유전자에 어떻게 담기는지 살펴보겠습니다. DNA들은 적게는 수백 개부터 많게는 200만 개 이상의 염기가 길게 한 줄로 연결되어 있으면서 기능면에서는 몸에서 필요한 단백질이나 RNA 분자를 만들어 어떤 기능을 수행하는 일종의 프로그램 역할을 하는데, 이처럼 어떤 기능을 수행하는 DNA들의 집단을 유전자라고 부릅니다. 유전자들은 하나의 세포 안에 2만에서 2만 5천 개가 확인되었는데, 유전자와 다른 유전자는 바로 이어지지 않고 서로 떨어져 있으며, 유전자 사이에 있는 DNA들은 유전자의 구성에는 참여하지 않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과학자들은 인간 게놈 프로젝트의 결과를 발표한 2003년 당시 이처럼 유전자 사이에 있으면서 유전자 구성에 포함되지 않는 DNA들은 아무런 역할을 하지 않는 것으로 생각하여 정크 DNA, 곧 쓰레기 DNA라고 불렀습니다.
하나의 세포에 들어있는 60억 개의 DNA들의 구성을 보면 유전자를 구성하는 데 이용되는 DNA들을 모두 더하면 약 9천만 개로 전체 DNA의 약 1.5%에 불과하고, 쓰레기 DNA라고 불리던 나머지 DNA들은 전체 DNA의 98.5%를 차지하는데, 쓰레기 DNA로 불리던 98.5%의 DNA들은 2012년에 가서야 쓰레기가 아니며 유전자가 켜지거나 꺼지는데 스위치 역할을 한다는 중요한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눈여겨보아야 할 것은 우리가 쉴 때는 말할 것도 없고 잠자는 시간을 포함하여 우리의 모든 활동에는 세포 속의 유전자가 적절히 켜져서 필요한 단백질이나 RNA 분자를 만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탄수화물 음식을 먹으면 침샘과 이자에서 탄수화물의 소화에 필요한 아밀라제라 부르는 소화효소가 만들어져야 하므로 아밀라제를 만드는 유전자가 켜져야 하며, 기쁜 소식을 듣고 기쁨을 느끼기 위해서는 뇌세포에서 엔돌핀이나 도파민, 옥시토신과 같은 행복물질이 만들어져야 하므로 이러한 행복물질을 만드는 유전자가 켜져야 하고, 음식이 소화되어 포도당이 빠르게 흡수되면 혈당이 갑자기 올라가므로 이자에서 인슐린을 생산하여 혈당을 낮추어야 하기 때문에 인슐린을 생산하는 유전자가 켜져야 하는데, 이럴 때 침샘이나 이자에서 아밀라제를 만드는 유전자나 뇌세포에서 행복물질을 만드는 유전자나 이자에서 인슐린을 만드는 유전자가 적절히 켜지는 것은 말할 것도 없이, 우리가 잠을 자거나 전신마취 상태에서 수술을 받을 때처럼 의식이 없을 때를 포함하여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우리 몸은 어느 한순간도 쉬지 않고 끊임없이 활동을 하는데, 이러한 모든 활동의 뿌리에는 세포 속에 유전자 형태로 존재하면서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필요할 때 필요한 유전자를 적절히 켜는 미리 준비된 신비스러운 전능지능이 일하고 있으며, 저는 이러한 기능을 내 몸 안에 준비된 최고명의라 부릅니다. 그토록 신비스러운 전능지능인 내 몸 안에 준비된 최고명의가 우리 몸 안에서 일한다면 세상에는 왜 아픈 사람이 이렇게 많은지 의문을 가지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최고명의는 유전자의 형태로 존재하면서 필요할 때 필요한 유전자를 켜는 방식으로 일하는데, 유전자 앞에는 훨씬 많은 스위치가 위치하고 있다는 사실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몸 안에서 필요할 때 필요한 유전자를 켜는 것은 우리 몸 안에 있는 최고 명의이지만 유전자의 스위치를 켜는 것은 우리의 몫입니다.
우리가 유전자 앞에 위치하고 있는 필요한 스위치를 잘 켜는 생활을 하여야 최고명의가 필요한 유전자를 켤 수 있습니다. 유전자의 앞에 있는 유전자의 스위치를 켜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 알게 되면서 스위치 DNA를 연구 대상으로 하는 새로운 학문이 만들어졌는데, 이 새로운 과학이 바로 epigenetics, 곧 후성 유전학입니다. 우리의 어떠한 생활이 필요할 때 필요한 유전자를 잘 켤 수 있는 생활인지에 대한 학문적인 연구는 후성 유전학자들의 몫이지만, 우리는 유전자의 스위치를 잘 켜서 최고 명의가 일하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는 생활을 하여야 하는데, 이러한 생활이 바로 뉴스타트입니다. 뉴스타트 생활에서 특히 생명식에 있어서는 과일과 채소, 곡식을 포함한 식물성 음식을 골고루 통째로 충분히 먹는 것과 아울러 과잉 섭취할 경우 많은 문제를 일으키는 설탕을 포함하여 가공이나 정제된 나쁜 탄수화물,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 소금과 알코올 섭취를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와 함께 소화기관 세포들의 DNA를 손상시키고 손상된 DNA의 복구를 방해하는 나쁜 식습관인 편식이나 과식, 간식, 폭식, 야식을 하지 않는 것도 중요합니다. 또한 뉴스타트의 나머지 항목인 운동, 물, 햇빛, 절제, 공기, 휴식, 신뢰와 사랑을 잘 실천하되 규칙적으로 적절히 운동하는 습관을 가지며 물은 식사 시간과 분리하여 충분히 마시고 햇빛은 자외선이 강하지 않은 시간을 이용하여 하루 10분 정도 꾸준히 쬐도록 하며 공기는 가급적 산소의 농도가 높으며 오염되지 않은 맑은 공기로 깊이 들이마시도록 하고 특히 담배 연기나 미세먼지에 주의하여야 합니다. 아울러 손상된 몸과 마음이 잘 회복될 수 있도록 충분히 휴식하고 충분한 잠을 자도록 하며 스트레스를 적절히 해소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뉴스타트 생활을 통하여 늘 건강하시기를 기대하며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